지금 원래 이, 이 화분의 받침대는 이건데요. 구멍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물을 주게 되면 지금 전혀 통풍도 안 되고, 되고 그래서 나중에 뿌리가 썩게 되는 원인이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, 어, 이 화분 받침은 아니지, 얘는 사용하지 않고, 어, 밑에 보시면 구멍이 있는 받침대를 사용하셔서, 어, 밑으로 통풍도 되고 물 빠짐도 좋게 이제 이 화분 받침대를 사용하겠습니다. 절대로 이런 받침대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. 특히 얘는 배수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 썩어지, 썩어서 죽게 될 것입니다. 예, 화분 받침을, 어, 바꾼 이후에 통풍이 잘 되는 받침으로 바꾼 이후에 지금, 어, 새잎들이 많이 났습니다. 이제, 어, 아주 진초록으로 지금 잎들이 많이 나 있죠. 그래서 통풍이 이제 잘 되고 이제 자른 부분도 새 가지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.